오늘의 말씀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무슨 일이냐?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이스라엘의 불순종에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아람 왕의 지속적인 공격으로부터 보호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돌아간 아람 왕은 한동안 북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군대를 모아서 다시 이스라엘을 공격합니다. 그 일로 사마리아 성이 극심한 굶주림에 허덕이게 됩니다. 이십오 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아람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 사마리아를 에워싸서 완전히 고립시키자 이스라엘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따라서 완전히 고립된 이스-, 사마리아 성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굶주림에 내몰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마리아 이스라엘 백성이 극심한 상황에 대해서 이십팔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이십구 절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사마리아 성 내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극심한 굶주림에 내몰리게 되자 자기가 낳은 아들을 잡아먹는 비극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아람왕 벤하닷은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여서 이 사마리아 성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굶주림에 내몰리게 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스스로 항복하고 자신들에게 투항하길 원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벌어질 것에 대해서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삼 절 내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 곧 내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오십칠 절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내 적군이 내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이 상황은 단순히 경제적인 어려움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루 먹고 살 양식이 없으면 단연 죽을 수밖에 없는 생존 자체가 위협받는 상황이었습니다. 본문에서 나귀머리 비둘기 똥까지 돈을 주고 사먹는 현실은 단순히 먹을 것이 부족한 것을 넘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얼마나 극심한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마리아 성 이스라엘 백성이 마주한 이러한 끔찍한 비극은 이스라엘을 침략한 벤하닷이 악한 왕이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이는 언약에 불순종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려진 죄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극심한 굶주림으로 인해 자신이 낳은 아이를 잡아먹는 이 끔찍한 사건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을 다스리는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기 위한 회초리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도 결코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완악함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서도 동일한 모습이 있지 않은지 우리는 살펴봐야 합니다.
이러한 엽기적이고 비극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왕은 이 모든 원인을 엘리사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삼십일 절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이스라엘 왕은 여인의 말을 듣고는 자기의 옷을 찢으며 백성들의 극심한 고통에 공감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엎드리며 회개의 자리로 나가야 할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마리아 성에서 벌어지는 끔찍한 사건의 원인을 자신에게서 찾지 않고 남의 탓을 합니다. 북이스라엘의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게 된 것은 다름 아닌 이적이라도 행해서 아람 사람들을 물리쳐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방관만 하는 엘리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왕의 모습에서 자신의 죄를 타인에게 떠넘기는 강팍한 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또 아담의 원죄에서 자신의 죄를 하와에게로 돌렸던 그 모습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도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고난이 오면 하나님께 엎드리기보다, 하나님을 찾기보다 가족을 탓하고 영적인 지도자를 탓하고 있진 않습니까? 또한 고난에 처한 환경 때문이라고 환경을 탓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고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오가, 돌아오라고 하시는 사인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있을 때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고난이 임할 때 각자의 믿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경제적인 어려움, 관계적인 어려움, 상황의 어려움이 임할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사인임을 기억합시다. 누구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졌고, 누구 때문에 관계가 어려워졌고, 누구 때문에 환경이 이러하게 되었다라는 탓이 아니라 그 누구 때문이라는 책임 전가와 불순종과 회피가 아닌 주님 앞에 우리의 악함을 회개하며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를 회복케 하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